듀생크 사건 미스터리한 실종과 재등장. 1971년 도널드 노먼 듀생크 도널드 노먼 듀생크는 미국에서 오랜 시간 실종된 후 신원불명의 인물로 다시 나타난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주목받았다. 사건은 그의 실종과 재등장에 대한 여러 가지 미스터리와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실종 사건. 도널드 듀생크는 1971년 어느 날 갑자기 실종되었다. 당시 그는 평범한 삶을 살고 있었으며 그의 실종은 가족과 친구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경찰과 수사 당국은 그의 행방을 찾기 위해 광범위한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듀생크의 흔적을 전혀 찾지 못했다. 그의 실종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희미해졌다. 신원불명의 재등장. 10년 후 듀생크는 신원불명의 인물로 다시 나타났다. 그는 자신이 도널드 듀생크라는 것을 주장했지만 여러 가지 미스터리한 요소들이 그의 이야기를 둘러싸고 있었다. 그는 실종 동안의 기억을 전혀 떠올릴 수 없었고 그동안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한 정보도 전혀 없었다. 그의 재등장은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사람들은 그가 기억을 잃은 채 어디선가 생존해왔을 가능성을 제기했고 다른 사람들은 그의 재등장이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다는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다. 듀생크의 재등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미스터리와 의문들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수사와 후속 조치. 듀생크의 재등장 후 수사 당국은 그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여러 가지 검사를 실시했다. 그의 DNA를 분석하고 과거 기록과 비교하며 그의 신원을 확인하는 작업이 진행되었다. 하지만 그가 실종된 기간 동안의 기억을 되찾는 것은 여전히 어려운 문제로 남아있었다. 당시 듀생크의 가족들은 그의 재등장을 기뻐하면서도 혼란스러워했다. 그들은 듀생크가 실종된 기간 동안 어디에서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 궁금해했고 그의 기억을 되찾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다. 심리학자와 정신과 의사들은 듀생크가 겪은 기억 탓이 트라우마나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한 것일 수 있다고 판단했다. 사회적 반응과 영향. 듀생크 사건은 언론을 통해 널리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다. 그의 이야기는 신문, 텔레비전, 라디오 등을 통해 보도되었고 이는 대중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실종과 재등장에 대해 다양한 이론을 제기했으며 사건은 당시 사회적으로 큰 화제를 모았다. 듀생크의 재등장은 실종 사건의 수사와 처리 방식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높인 계기가 되었다. 사람들은 실종자 수색과 구조 시스템의 개선을 요구하게 되었고 이는 이후 실종자 관련 법률과 제도의 변화를 가져왔다. 듀생크 사건은 또한 가족과 친구들 간의 유대와 지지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듀생크의 이후 삶. 듀생크는 재등장 후 가족과 재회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으나 실종 기간 동안의 공백과 그로 인한 심리적 부담은 쉽게 해소되지 않았다. 그는 꾸준한 치료와 상담을 받으며 자신의 정체성과 삶을 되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의 가족들은 그에게 큰 지지와 사랑을 보냈고 듀생크는 점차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듀생크의 이야기는 미스터리와 감동이 어우러진 실화로 그의 실종과 재등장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문과 미스터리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실종자 가족들에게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희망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결론. 듀생크 사건은 단순한 실종 사건을 넘어서는 미스터리와 의문을 안고 있다. 그의 실종과 재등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주었으며 여전히 풀리지 않은 수수께끼로 남아있다. 사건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남아있으며 미스터리한 실종과 재등장 이야기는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다. 듀생크의 이야기는 실종자 가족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며 실종자 수색과 구조 시스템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다.